오늘은 town hall에 갈 거예요. 그래서 두 명 워홀 오신 분들이랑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가봅니다. 일단 선크림 발라야 돼. 너무 뜨거워. 이 정도면 되나? 할 거예요. 좀 이따 봐요. 아, 좋다. 오늘도 어김없이 맞이하는 시드니의 시내입니다. 골드스퀘어 콜스. 이거 뭐 밖은 진짜 그냥 강남 도로 같기도 하고. 네. 지금 워홀 두 명 오신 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일단 모르겠다. Town hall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쭉 가고 있어요. 구글맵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솔직히 일로 가면은 town hall이 있나 봐요. 이렇게 찍고 다니는 것도 어색해요. 외국인이라 그나마 그냥 갈 수 있는 거지 한국이었으면 이렇게 들지도 못해. 일단 오늘 날씨는 그냥 시원시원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쭉 가면은 town hall이 있는 것 같고 여기가 city 중심이래요. 그래서 가서 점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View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이 건물 상가 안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저 Tobacconist? 타바콘지 뭔지? 액산 타바코 저런 빨간 건물이 많이 보이고 또 시드니 하면은 저 신호등이 빡빡빡빡빡 소리가 나요. 그게 메리트인 것 같고 네, 이렇습니다. 아, 여기는 경찰차가 BMW네. 와, 깜짝 놀랐네. 여기 이제 건너서 town hall. 이 소리가 호주 오면 꼭 들어야 돼요. 트램인가 트림인가 4일차인가 3일차인가 살짝 적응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 낯섭니다. 저기 뭐 음식점이 많아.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 이게 7인이야? 여기서 이제 만나기로 했습니다, 한 명. 와, 씨, 멋있다, 멋있어. 진짜. 거든요. 와, 진짜 예쁘다. 여기가 뭐지? 아, 빅토리아 빌딩 이쪽에서 기다리신 거예요?
네. 아, 아니요. 저는 저 시청 쪽.
아,
네.
저 영상 좀 찍을게요. 아, 차이나타운. 여기 맛있는 게 있다고 하는데. 오, 여기다. 아, 여기가 차이나타운이구나. 오, 예뻐, 예뻐. 아, 저 그림도 여기 봤었는데, 이게. 아, 여기 앞으로 가면 되나 보다. 드디어 왔다, 후미. 이거 이게 맛있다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Oh my god, 여긴가 보구나. 아, 시드니 타운홀 이따 다시 시드니 타운홀로 가고 있고, 차이나타운은 이따 다시 와야겠다. 오. Someone else's. 타운홀에서 한 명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이제 곧 온다고 합니다. 일단 너무 좋네요. 하버브리지, 난도스 이거 꼭 먹어야지. 장난 아니다. 와, 맛있겠다. 드셔도 돼요. 와,
그러니까요. 내 핸드폰 언니가 가져가서 전화도 못 받고 길 잃었는데 내 책임이냐고.
시원하다.
그래서 지혜가 무서운 사람은 길 잃은 사람. 네, 미래가 안 보여. 때려치우고 먹고.
진짜 한가로워 보인다, 이런데 딱.
그치?
저 부리 있는 새 맞죠? 저 부리.
오, 쟤네 되게 무서워, 나. 우리로 내려 찍을 것 같아.
맞아. 되게 또 도서관에 왔는데 되게 조용합니다. 어? 멋있지 않습니까? 뉴 사우스 웨일스 도서관. 아, 보이시죠? 이야, 이렇게 생겼네. So, 이런 데서 공부하면은 이거 봐요, 이거 봐. 장난 아니죠? 어? 하버드대 그냥 가는 거야. 농담이고요. 공부를 해야 가겠죠? 좋다. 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계단도 있고. 다시 와도 짱이다.
죽인다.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여러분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오! 오! 던지셨는데? 와, 대박이다. 장난 아니다.
찍는 거야?
이렇게 영상 한번 남겨놔요. <laughs> 이제 view도 이제 찍어야겠다.
반응 아니고.
네. 아, 예술입니다 진짜. 저거 배도 한번 타보고 싶다.
우와.
오늘은 좀 더 많네.
페리 탔지?
네, 어제 탔어요, 어제.
응, 페리 탔지.
이렇게 해서 바랑가에서 내렸어요. 이렇게 돌아가지고.
저희 가보셨어요? 어, 나 가본 것 같아. 가본 것 같아.
아, 다시 봐도 이뻐.
밤에는 뭐, 밤 그때 그 한강거리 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오페라.
아, 여기 바로 오페라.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막, 아, 오늘 무슨 공연 하나 본데? 진짜? 이 두 명 워홀입니다. 친해져서 다니고 있습니다. 와,
이런 데 앉아있으면 이제 저렇게
공연 하나 보다 진짜. 와, 여기가 오페라 바인가 봐요. 오, 이렇게 돼서 먹고. 야, 진짜 이건 추억에 남겠다 정말. 야, 오페라 하우스에 다시 오는 이유가 있고, 하버브릿지도 멋있고. 이 새는 뭐냐? 와, 이거 새, 이게 뭐지? 아, 다시 봐도 예술이다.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시드니 한번 오세요. 여행하러 오세요. <laughs> 워홀 말고 워홀 말고 여행하러 와야지. 진짜 장난 아니다. 얘는 닭같이 생기기도 했고 약간 부리가 되게 기네. 비둘기도 아닌 게 뭐지? 얘 쓰레기 새래요. 쓰레기 새? 뭐 하여튼 되게 무섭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지금 5SOS라는 그 가수 왔대요. 이렇게 세 명이 모였네. 아, 장난 아니다. 여행자 워홀 워홀. 그리고 나는 여행 플러스 워홀. 어제 이거 인스타에 올렸는데, Go go. 따라라라.
아, 멋있다. 여기는 호주의 맥도날드. 아니, 이거 맛이 생각보다 그냥 씹히는 게 그냥 쌀 쿠미라는 음료인데 약간 요거트에다가 누룽지탄 맛이에요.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지 않다. 조튜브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거기 가봤는데 맛있는데 뭐 나쁘진 않은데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Zero sugar 6포. 이건 또 뭐야? 1달러. 콜라가 저렇게 생겼어? 아닌가?
아, 이게 맛있었나?
도리토스, 칩스.
뭐 맛있는 거 내가 추천받거든.
일단 많이 사. 야, 이거 봐. 나갔지. 이 맛있나 보다. <laughs> 아닌가?
아니야, 그게 8달러 세일해서 그래.
아, 그런 건가요? 근데 나는 한국에서 이게 그냥 맛있었어. 그냥 그나마.
완전 쫀쫀한 거 좋아해.
어. 그냥 한국 사람인가 보네.
Any song, yeah. Yeah, favorite song, yeah. Thanks for respect artist, yeah. Yeah.
노래하는 건가?
Favorite song, yeah. Yeah. Thanks so much, yeah. Thank you. Yeah. You can grab my phone, grab my phone, grab my.
아니, 시드니에서도 이런다고? 아, 진짜.
Thanks so much, yeah. Thanks so much, yeah. This song is thanks by Girls North Korea, yeah.
아니, 근데 되게 좋아한다.
Thanks so much, yeah. Yeah.